오늘 한 것들 다 시험 보는 거지 지금? 이거? 아니 금요일에 다 시험 보는 거지?
씨, 에바세바 참치인데.
뭐 에바세바 참치야. 공부하면 되지.
씨, 어려운데, 쌤.
얘, 얘 녹화를 왜 하는 거야 이거?
아, 쌤, 월요일, 월요일 날 하면 안 돼요?
어? 월요일 날 하면 안 돼요.
그, 금요일 해봐.
어?
금요일 해봐.
응, 응, 응. 응. 갑자기 뭐야? 시험 어디 튀어나와서? <laughs>
아니, 그, 그, 월요일 하면 안 돼요?
안 돼.
금요일 해봐.
어?
금요일 해봐.
왜? 왜? 뭐 있니? 바빠?
내일, 내일 수행평가 세 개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할래? 묶고, 묶고 더블로 가? <laughs> 금요일 묶고 더블로 갈래?
와. 아니, 쌤, 아니, 쌤, 양, 아.
왜 시원하 왜? 어, 삭제했는데?
네?
지웠는데?
뭘 줘요?
아, 어? 뭔 소리야? 아, 저거? 아, 오, 치, 오, 이거. <laughs> 아, 치사한데. <laughs> 오, 이것만 공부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어? 아니, 맞아. 그거 맞아.
맞아. 월요일 안 돼.
어?
어, 쌤, 그럼 그 다음부터 질문 안 하죠.
뭐가? 아니, 그러면은 질문 안 하면은 뭐야? 니네 모르는 거 없어?
내가 다 해야
여기 있는 거 다시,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볼 거야. 이렇게 하지.
아니, 뭐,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laughs> 아니, 그니까, 묶고 더블로 가?
그건 좀.
아니 아니 아니. 안전빵.
아, 쌤, 저는 밤새야 돼요.
안전빵 해.
조사해야 돼요.
너 그렇게 씨. 그런 거 알아?
아, 저 조사해야 돼요.
<laughs> 아싸, 내부 분열이다. <laughs> 뭘 조사해?
아, 저 생명과학 내일 수행평, 글쓰기 수행평가 있는데 조사해야 돼요.
응. 야, 근데 그렇게 개인 사적인 맞춰주고 싶진 않은데? <laughs> 아, 한번 봐줘?
문제도 너무 어려워요.
뭘 봐줘요?
그러면은, 응?
뭘 봐줘요?
금요일에 시험 보면, 이거 금요일에 이거 시험 볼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하자. 월요일 시험 봐서 이천 원 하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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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더블로 가자는 거잖아요.
<laughs> 아, 묶고 더블로 가면 삼천 원으로 가야지.
아, 쌤, 그 대신 육 번 내지 마요.
어?
육 번.
육 번 내지 마요?
아, 아, 쌤, 잠깐만요. 저 해봐요.
왜?
저 공식 하나도 몰라요.
어, 뭐, 뭐, 뭔 소리야, 이거. 아, 근데 금요일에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냥 천 원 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천 원 내, 그냥.
쌤, 저 공식 좀 알려줘요.
아, 책에 다 적혀있는데 책 왜 있니, 그러면?
아니, 어려워. 책, 책 뭐라, 뭐라 쓴 건지 모르겠어요.
알겠어.
아니면은 금요일에 시험 보는데 오백 원.
응.
아, 잠깐만요.
나 도대체, 도대체 이득이 뭐야, 나한테? 어?
어차피 낼, 낼 건데.
천 원 그냥 해. 어차피 돼.
안 내면 어떻게 하냐. 너가 내는 걸로.
자, 합시다.
아니면 아니면 주말 못 주.
아, 그러면은 주말 보충할 때 시험 볼래?
네. 어? 아, 쌤, 저희 주말 좀 붙였는데.
괜찮아요.
우리 확통을 일요일 한 시에 하기로 했지?
그, 그 끝나고 바로 해요.
어. 그럼 일요일 날 할래? 토요일 날보단 일요일이 편하지?
아, 그래. <laughs> 토요일날, 토요일날 시험 볼 순 없잖아요.
왜? 왜? 토요일 날 시험 보면 좀, 좀 그렇잖아. 금요일 늦게 끝나서 가는데 좀 그렇잖아.
그죠, 그죠.
자, 일요일 날 세 시 합시다.
그거 그냥 학교 끝나고 해요.
아, 확통 끝나고. 확통 한 두 시간 할 거니까. 됐어? 여기서부터 두 시간 하고 좀 쉬었다가 세 시 십 분에 시작합시다.
네.
그지?
네.
어, 오전에 중딩들 불러야겠다.
네. 수업합시다.
어. 자, 구 번 보자. 어, <clears throat> 얘들아, 이거 선생님이 저렇게 적혀 있으면 바로 뭐부터 떠올리라 그랬어? 어, 이거, 그렇지, 에스엔.
에스엔.
야, 씨. 참. 야, 근데 정말 배운 거 잘 기억하네. 이렇게. 야, 그럼 여기서 에이엔 구할 수 있지?
예?
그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하면 나올 거 아니야. 에스엔 마이너스 일부터 계산해 볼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에이엔을 구하면 에이엔은 어떻게 되니? 여기서 이거 빼면 되니까 이엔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돼? 그러면 봐봐. 잘 들어. 여기에다가 k 집어넣어서 이거, 이거 집어넣고 k 플러스 일 집어넣어서 여기다 해가지고 문제 풀면 맞게 틀리게?
틀려요.
왜?
일 남자.
맞아. 일일 땐 아니잖아요. 와. 이거 몇 번째 항부터야?
두 번째.
두 번째 항부터야. 그렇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잘 봐.
맨 위에 거.
어, 맞아. 맨 위에 거에서 에스일에서 에이를 따로 구해야 돼. 어, 에이엔은 이렇게 되는 거고, n이 일일 때는 얼마야? n이 일일 때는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
어쨌든 에이엔은 이렇게 구하는 거고, 얘는 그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멋있게.
아, 이거 좀 전개를 해서 써보면, 아, 팔은 뭐야 이거. 꺼져. 이쪽으로 꺼져. 이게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는 쓴다. 에이 일 곱하기 에이 이분의 일 더하기 에이 이 곱하기 에이 삼분의 일 이렇게 되지.
오.
그래서 에이 십 집어넣으면 십 곱하기 에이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이 에이 일을 얘 써줘야 된다.
오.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 팔, 얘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에이 투는 여기다 이 집어넣어야 되지.
일.
그럼 일이지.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고 나머지 요거는 뭘로 처리하면 되냐면 부분분수로 처리하면 돼.
오. 해줘요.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분의 일 앞에 곱하지.
네.
에이 삼에서 에이 투 빼면은 공차겠지. 돼? 그럼 공차가 얼마냐면 이거든? 그럼 이분의 일 앞에 곱하는 거야?
다시.
어? 다시? 부분분수 바꿀 때, 부분분수 바꿀 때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분의 일 곱하고 이거 분의 일 빼기 이거 분의 일이잖아.
아, 네.
그래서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분의 일, 이거에서 이거 뺀 게 공차니까 공차분의 일 앞에 곱한다고.
아, 네.
이거에서 이거 뺀 게 공차니까.
네.
근데 그 공차가 이인 거지.
네.
그럼 이분의 일 앞에 곱해주고 에이 이분의 일 빼기 에이 삼분의 일. 그 다음 것도 똑같지. 에이 삼분의 일 빼기 에이 사분의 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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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S, 저기서 식 되는 거 한 번만 다시 해주면 안 돼요?
음. 식 이거?
에이엔 되는 거.
이거? 이거?
네.
여기서 이거 뺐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야지.
근데 그 있잖아요. 곱하기 이 해가지고.
아, 그거는 여기 상수항이 없을 때 쓰는 거야.
아.
어, 이게 상수항이 있을 때는 못 써, 그렇게.
그럼 그 곱하기 이하고 똑같이 쓰면 돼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거? 만약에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면?
네.
어, 여기서 일반항 구할 때 여기다 곱하기 이 한 게 공차.
이엔.
어, 그러면 에이엔은 이엔으로 시작하는 거고, 이엔으로 시작한 거고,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첫째 항. 첫째 항이 오잖아.
네.
그럼 여기다가도 일 집어넣어서 오가 나와야 돼. 이렇게.
아, 그러면 이거는 그 똑같아요?
어, 이건 첫째 항이랑 이거에다 일 집어넣은 거랑 일 집어넣은 거 똑같아.
무슨,
어, 그래서 얘는 이렇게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해.
무슨,
어. 돼, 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에이 십 분의 일 빼기 에이 십일 분의 일. 이렇게 사라지는 거지.
비오냐?
와.
비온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건 좋아?
에이 투는 여기다 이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는 거고, 아까 일이었지? 그럼 일분의 일인 거고, 얘는 여기다 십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지. 그지? 그렇게 하고 계산해주면 돼. 그래서,
네, n제곱 마이너스 n이 뭐예요?
어?
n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어떻게 나왔냐고?
그게 뭐예요?
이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 여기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계산한 거야.
네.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그래서, 그 다음에 구 번 했고 십 번. <laughs>
아, 씨, 좋아.
우리 시험, 잠깐만, 시험 일요일에 보기로 했지?
그럼 금요일날 뭐예요?
금요일날 시험 안 보고 진도 나가지?
핫도그.
핫도그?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n, 이엔에서부터 n, 이엔에서부터 그 y는 마이너스 따분의 삼 엑스 플러스 따 사이의 거리를 에이엔이라고 하는데 에이엔 먼저 구해보자. 음. 자, 볼게. 오, 뭐해, 시온이?
아니,
어, 뭐, 뭐해? 아, 왜, 왜? 아, 왜? 얘기해줘. 왜, 뭐해? 어?
아니에요.
어, 뭐야, 뭐야? <laughs> 왜 얘기해줘? 아, 왜, 뭔데?
왜 뭐가요?
어? 갑자기 이어폰 꼈잖아.
아니요?
응? 뭐지? <laughs> 자, 보자. 선생님, 여기다 사, 사, 사 다 곱할게. 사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육. 이거 다 이항시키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어떻게 써게?
제곱.
에이.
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구 더하기 십육. 루트.
루트
그 다음 어떻게?
삼 엔
어, 이거 여기다가 쭉 집어넣는 거지. 그럼 삼 엔 더하기 팔 엔이니까 십일 엔 마이너스 십육.
십일 엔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어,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은 한 번만 씌우면 돼. 세 번 씌울 필요는 없어. 어, 걔가 지금 에이엔이래.
됐어? 근데 그거를 이제 시그마에다가 집어 쳐넣으면 되거든?
예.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냐면 십까지. 에이케이. 그럼 에이케이면 오분의 십일 케이 마이너스 십육. 오분의 십일 케이 마이너스 십육. 절대값 떼지 말고 놀아.
핫.
네? 아, 시연아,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뭘 보고 있어? 봐봐. 그럼 얘 어떻게 되는지 밟아. 아, 밟아? 갑자기 발보기. 자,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오. 오.
그치? 절대값이거든? 절대값. 그 다음 어떻게 돼?
안 돼요.
일 집어넣으면? 아, 이 집어넣으면?
안 돼요. 안 돼요.
뭐가 안 돼? 계산해야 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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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이야? 이십이 빼기 십육? 믿어도 돼?
아니요, 안 돼요.
육 맞아? 어.
어.
<laughs> 그 다음에는 십칠이지. 그 다음 어디까지?
맞아요?
맞아, 이 똥구멍아. 그럼 여기다가 십 집어넣으면은? 몰라. 뭐 나오겠지. 뭐 나오겠지. 어. 근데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뭐야? 그냥 등차 수열의 합일 거 아니야.
구십사. 구십사, 구십사.
구십사야 이거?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어쨌든 얘는 등차 수열의 합이지. 얘는 절대값 그냥 벗겨질 거 아니야. 얘 공차가 얼마야?
십일.
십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개야? 아홉 개지. 열 개였는데 얘 빠졌잖아. 뭘 오야, 오는.
오.
그럼 어떻게 해? 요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백. 백이지? 백에다 뭘 곱하면 되는 거야? 아홉 개라면 이분의 구 곱하면 되는 거지.
왜요?
그지? 어?
왜요?
원래 등차 수열 합 그렇게 구하잖아. 요거 두 개 곱한 다음에, 아니, 두 개 더한 다음에. 와, 이거 모른다고? 와, 이거 요즘 초등학생 애들도 알던데.
초등 수업 들어갔어요.
야, 이거 다 어떻게 돼요, 이거? 십일 곱하기?
어? 십일.
십일 곱하기?
오!
오지, 오. 왜 오야? 총 열 개인데 두 개씩 묶었으니까.
다섯 개 있잖아요. 아니, 근데, 근데 그거 안 될 때도 있던데.
무조건 되는데?
그 이, 사, 육, 팔 그런 것도 되잖아요.
돼.
그거 안 되던데.
무슨 소리야?
이십까지 되잖아요.
이십까지?
네.
굳이? 그럼 니 확인할 수 없잖아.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씨발. <laughs>
제가 십이 곱하기 얼마 하면 돼? 십이 곱하기 다섯 개니까. 이분의?
육십오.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삼십이야, 삼십. 또 더 해본다. 야, 이렇게 더하면 십이지, 십.
네.
이렇게 더하면 십이지, 십.
네.
삼십이지.
오.
되잖아. 왜 안 돼? 이게 등차수열 합인데. 안 될 때가 왜 있어? 저 이상한 애네, 저거. 야, 계산하면 된다.
모르면 알려주면 되죠.
그치?
왜 그래요, 쌤?
어? 모르, 모르는데 알려줬는데 너가 아, 될 때가 있던데? 라고 했잖아.
같은데요.
어? 어?
같은데요.
뭐가 같은데 왜?
아니.
<laughs> 아내, 남편. <laughs>
<laughs>